아, 이 상태로 그래도 보이긴 보이네. 오, 멋있어, 효과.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지금 산책 중이고요. 여기 지금 빛이 별로 없어서 잘 안 보이는데 잠깐만. 나 지금 너무 속상해요, 진짜. 방금 전에 핸드폰을 떨어뜨렸는데 박살이 났어. 이거 뭐야? 지금 카메라 상태가 이래, 이렇게 됐거든요? 이거 <laughs> 아, 내가 왜 더 속상하냐면 이 핸드폰을 리퍼를 두 번 받았어요. 아이폰 X를 쓰고 있는데 리퍼 한 번에 팔십만 원이거든요? 두 번이면은 백육십만 원이잖아. 내가 처음에 이 핸드폰을 처음 샀을 때 백육십만 원이었던 것 같아. 그러면 이 핸드폰은 삼백이십만 원짜리 핸드폰이네요. <laughs> 멋지다. 멋져, 멋져. 여러분, 꼭 핸드폰 떨어뜨리지 마시고 케이스 꼭 끼시고 액정 강화 필름 꼭 붙이세요. <laughs> 나 뭔가 억울해서 고치고 싶지가 않아. 그리고 나름 이거 괜찮지 않아요? 프리즘? 멋있지 않아요? 멋있어, 효과. 아, 어쩌다 떨어뜨렸냐면 얌얌이랑 같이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 얌얌이 이렇게 앉다가 떨어뜨렸는데 정말 총, 총 맞은 것처럼 지금 이 상태로 만약에 전화를 받으면 얼굴에 피 날 것 같아. <laughs> 전화, 전화 받을 때 에어팟 끼고 받아야겠어.
멋있어. 그럼 너무 답답하니까 뭐 안개 낀 것 같다, 이거. 난 해탈했으니 <laughs> 핸드폰 목걸이 하라고? <laughs> 아, 핸드폰 목걸이 하면 안 떨어뜨리겠다, 진짜. 어, 네, 생각해볼게요. 희미하게 보이는데 그림자. 까만 옷 입어서 더 안 보여. 아무튼 핸드폰 꼭, 액정 필름도 꼭 붙이시고 케이스 좋은 거 쓰세요, 여러분. 안녕.